안녕하세요. 이 영상은 바로 이어서 실제 소나무를 바탕으로 근거로 해서 최종 목적 수형을 이렇게 만들고자 제가 일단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스케치 해보고 이런 방향으로 기르겠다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 계속 촬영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자세히 볼까요? 네. 이어서 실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번엔 이 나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한번 보셔보세요. 나무 어떤가. 카메라로 보는 거하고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는 실물하고 좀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정확하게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건데 비대성장은 기초치는 않아요. 10 한 6, 7, 6 정도 나올까? 6, 7 정도. 그리고 위로 올라오면서 이제 고기 들어갔어. 위로. 그래서 상부는 약간 틀어지면서 가부리 형태로 저 상부를 자르고 하나, 둘, 셋, 한 4년차 정도, 한 1, 2, 3년 정도 큰 것을 자르는 거네요. 1단, 2단, 3단 정도를 자르겠네요. 3단 정도를 자르고 여기 상부에서 수평지로 해서 잡으면은 나무 형상이 좀 나올 거는 같으네요. 한번 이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상부 약 3년차 정도 자란 세 마디를 자르겠습니다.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 마디 잘랐습니다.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한 마디, 세 마디 자르고 상부를 자르고 좌측으로 뻗은 가지를 다시 또 우측 편으로다가 약간 꼬았어요. 꼬아서 여기에서 아마 상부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쪽 중간 부분, 이쪽 부분은 큰 의미 없어요. 그냥 적당히만 옆으로 가지 살짝 퍼지게 하고, 이 상부, 이 윗부분이 가장 핵심적, 여기만 만들면은 이 나무는 될 것 같네요. 시간 관계상 제가 자세한 전정은 잘 못하고 대략적인 큰 줄기 흐름만 전지를 했어요.
시간이 없어 그런데 좀 더 소개해 드리면은요, 이 최상부의 현재 상태가 거의 아마 이제 마무리가 되는 상태일 건데, 여기서는 아마 그냥 옆으로 늘어뜨릴 것 같아요. 옆으로 쫙 우산처럼, 상부에서 우산처럼 늘어뜨리고, 여기까지, 요 부분까지 아마 하나의 단을 형성하지 않을까 싶어요. 요 단은 아마 날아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많으면 여기까지 달 수 있겠네요. 여기, 여기 이렇게. 그래서 이쪽 부분은 약간 우산처럼 이렇게 내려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혹시 시간이 촉박하거나 나무가 많아가지고 손이 다 가지 않을 경우에는 큰 흐름만이라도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야 그 다음 구상도 본래 했던 거와 큰 차이 안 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소나밭에 있는 <laughs> 명자나무인데요. 명재씨가 뭐 이렇게 뭐 사과 같아요. 사과. 참 신기합니다. 명자꽃인데. 요 나무도 약간 좀 전에 그 나무와 유사해서 소개를 합니다. 이 나무 제가 파종해서 직접 기른 건데요. 수고 요까지 친다 하더라도 1m 한 3, 40 정도 되겠네요. 그런데 하부 희상지를 아직 많이 달고 있어요. 많이 달고 있고, 그래도 혹시 감상지가 형성될 수 있는 부분들은 순치기를 해서 받았어요. 순치기를 해서 다 싹을 받았죠. 자, 그리고 이 부분도 순치기를 해서 측지가 이렇게 멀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 부분도 측지에서 주간에서 멀지 않게 측지를 받았다는 거 이렇게 소개하고요. 이쪽 부분도 이렇게 멀지 않게 좀 받았어요. 그리고 현재 이게 최상부인데 아마 수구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혹시 이 나무도 그때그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약간의 곡, 그리고 주간에서 벗어나지 않게 감상지를 좀 이렇게 순치기를 통해서 받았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, 오늘은 여하튼 이런 나무가 많아요. 이쪽도 있고 뭐 이쪽도 있는데, 이쪽 같은 경우도 순치기를 해서 이렇게 받았죠. 이렇게 여기도 멀지 않게 측지를 이렇게 받았고요.
저쪽도 있고, 이 가면서 쭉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밖에 소개를 못 하겠네요. 네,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